쉽게 차가워지기 쉽고요. 어른들은 그래서 기본적으로 칠십 넘으면 우리 십전대보탕이다라는 표현, 농담이 있거든요. 그게 뭐냐면 칠십이 넘으면 기혈이 다 부족하니까 몸 보하는 쪽을 우선적으로 한다, 뭐 이런 얘기예요. 어, 그런 것처럼 이렇게 나이대에 따라서 다르고요. 내가 뚱뚱한 사람이냐 마른 사람이냐에 따라서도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적어보세요. 자기를 놓고 나는 어디가 어떤 질환이 더 많은가. 스스로 자신을 잘 들여다봐야 돼요. 그래야지 저는 제가 이제 의료생협에 있는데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환자들은 스스로 건강에 대한 자기 결정권을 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. 그게 뭐냐면 내 몸 상태가 어떤지 알고 그거에 대해서 자기가 어떻게 하겠다는 결정을 할 수 있는 게 저는 자기 결정, 건강에 대한 자기 결정권이라고 얘기하거든요. 이런 자기 결정권을 갖기 위해서는 자기의 몸에 대해서 스스로 잘 아셔야 돼요. 모르면 자기가 스스로 결정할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기 몸에 대해서 한번 적어보세요. 나는 추우냐 더우냐 이거부터 먼저 구별해 보시고요. 어느 장기가 약하냐, 내 몸의 문제는 뭐냐, 이렇게 하나하나 적어보시다 보면 자기가 어떤 타입인지 나오게 돼요. 그러면 또 질병의 성격을 좀 본다면 질병의 성격이 내 질환이 어디서 오느냐, 이게 뭐 월령별로 이런 차이도 있겠지만 내가 감기가 걸려서 오는 외감성 질환이 있고요. 여기 추워서 오는 외감성 질환이 있죠. 그 다음에 내가 너무 많이 먹어서 오는 음식으로 인한 질환이 있어요. 내가 아무리 열이 많아도요, 찬 음식 너무 많이 먹고 문제가 생기면 그걸 없애주는 게 맞고요. 또 뭐 식체가 있으면 다른 질환보다 먼저 그 식체, 음식이 체한 거를 어, 해주시는 게 맞아요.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죠. 스트레스가 너무 많은 경우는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그런 약, 음식이나 약을 먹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뭐 저는 대표적으로 많이 추천드리는 몇 가지 음식들이 있죠. 약재는 우리가 음식 재료는 보면은 성미, 귀경, 주치라고 얘기를 해요. 성이라는 건 한량, 평, 온, 열 해가지고 아주 차가운 것부터 아주 뜨거운 것까지 그 라인 중에 있어요. 이것만 성만 구별해도 우리 몸에 큰 해가 되지 않아요. 음식을 먹을 때. 미는 뭐냐면 상고감신함, 그 다음에 삽이랑 담까지 합쳐서 어, 오미라고, 오미에다가 두 가지를 더 더한 건데요. 이 신맛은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? 여러분, 시큼한 레몬을 떠올려 보세요. 어떤 느낌이에요? 몸이 막 오그라들죠? 오그라들고 막 침이 샥 고이죠? 뭐 산미는 진액을 생성시키고 수렴시키는 작용을 하고요. 그래서 감기 초기에는 신음식 먹지 않아요. 아, 쓴맛은 커피예요. 커피 같은 게 전형적인 쓴맛이거든요. 열을 내려주면서 밑으로 소변을 빼줘요. 그래서 커피 소변 잘 나가죠. 예, 이렇게 열을 밑으로 내려주는 효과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단맛은 녹여주면서 편안하게 만들어줘요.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 우리 초콜릿 당기죠. 예? 근데 단맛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더부룩해. 너무 이렇게 이완이 늘어져 버리니까. 그 다음에 매운맛은 돌려주는 힘이 있어요.
발산시켜주고. 그렇기 때문에 매운 거 먹으면 얼굴 빨개지죠. 땀 뻘뻘 나죠. 스트레스 받으면 단맛도 땡기지만 두 가지 맛이 다 땡기거든요. 그 묵이려고 하는 사람, 내성적인 사람, 안으로 삭이려고 하는 사람은 단맛을 먹고요. 바깥으로 뿜어내려는 사람은 매운맛을 먹어요. 그래서 나라가 스트레스가 많을수록 매운맛의 강도가 한 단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다는 얘기 있어요. 그래서 아이엠에프 때 한번 확 매워졌대요. 아, 그리고 또 뭐 이제 요즘에 매워지지 않을까요? 뭐 아무튼 이렇게 매운 것들이 그런 게 있고, 짠맛은 또 이렇게 우리 배추 짠맛을 했을 때 이렇게 응축되는 힘 같은 것들이 있고 내려주는 힘들이 있죠. 그리고 우리가 그것이 신맛이라고 해서 수렴하는 맛인데 그게 어느 걸 수렴할 거냐, 폐를 수렴할 거냐, 오미자, 오미자 폐를 수렴하죠. 대장을 설사할 때 그걸 수렴하는 건 매실이 설, 설사를 수렴, 대장을 수렴하죠. 이런 식으로 각각 주요하게 작용하는 장부가 있다는 거예요. 그거를 어떻게 하냐? 선생님 그럼 그걸 어떻게 알아요? 저한테 물어보셔야 돼요. 어떻게 하냐면요. 그냥 인터넷에 쳐보세요. 다 나와 있어요. 책을 하나 사보셔도 좋고요. 저는 여러분들한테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. 네? 자기가 알고 싶은 음식 재료가 있잖아요. 그러면 그대로 쓰면 돼. 대추의 효능 이렇게 쳐보세요. 그러면 성미는 어떻고 다들 정리해서 다 올려놓으셨어요. 저도 가끔 거기를 찾아봐요. 네, 저도 가끔씩 한 번씩 잘 모르는 거 있으면 막 이렇게 쳐가지고 이렇게 확인해요. 어, 어, 저는 이렇게 보통 이렇게 다 알긴 하지만 이게 잘 모르는 거 기억 안 날 때 있잖아요. 다 외울 순 없으니까 몇백 가지를, 몇천 가지를 그러니까 쳐서 저도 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검색을 해보시면 지금은 충분히 나오고요. 조금 더 관심 있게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책도 있어요. 그런 책도 하나 사서 보시면 충분히 알 수 있고요. 자기가 주로 먹는 음식들, 먹고 안 좋았던 음식들 있으면 성미 균형을 한번 찾아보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내가 왜 어떤 몸 상태이냐 아까처럼 거꾸로 알 수가 있어요. 내가 이걸 먹고 안 좋아 그럼 난 이거에 반, 이거 보고 안 맞는 거다 그러면 이거하고 비슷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유추해낼 수 있다는 거죠. 자기 몸 상태를. 그래서 약재 성미를 보면 되는데 예를 들면 아까 그 보리 얘기했었잖아요. 보리가 어 약간 시원한 성미를 가지고 있고 이 소변도 빠져나가게 해주고 그래서 보리차를 우리 마시, 많이 마시면 이렇게 이 소변이 잘 나가잖아. 그 소, 밤에 그 야뇨 있는 애들은 저녁에 보리차 먹지 못하게 하잖아요. 그게 이 보리가 이수라고 해서 소변이 잘 나가게 하고 배변도 잘 나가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. 근데 어, 좀 차죠, 성미가. 그런 경우들 같은 경우 아까 맥아는 소화제 역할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이런 음식 소화시키는 데 쓰는 건데요. 아까 맥아랑 엿기름 제가 이 차이점 보여주려고 갖다 넣어놨어요. 이 엿기름은 훨씬 더 싹이 더 많이 나와 있죠. 맥아는 거의 안 나와 있죠. 네. 이게 초기에 쓰는 건 맥아고요. 이게 싹이 좀 많이 자란 거, 그거를 어, 엿기름으로 사용하고 있어요. 이거 소화제 역할을 하는 거고요. 이 뭐 현미, 발아현미 있죠. 발아현미. 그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현미를 발아시키면 그 안에 소화효소 성분이 많다고. 그게 바로 고가예요. 발아현미가. 그러니까 한약재 명칭으로 고가라고 표현을 해요. 그 고가는 소화제로 써요. 그러니까 발아현미가 소화, 소, 현미가 소화 안 되시는 분들은 현미를 발아시켜 드시면은 소화제를 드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어, 맥아나 산사보다는 조금 부드럽고 약하긴 하지만 어, 계속 먹을 수 있잖아요. 이, 그 발아현미 같은 경우는 계속 먹으시면 위를 강하게 하고 튼튼하게 하는 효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. 이런 것들을 찾아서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질병의 증상에 따라서 또 이걸 볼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좀 그냥 넘어갈게요. 제가 어 이렇게 왔으니까 또 소개시켜드릴 몇 가지 중에 하나에 요즘에 가을이 됐고 감기에 많이 걸리잖아요. 그럼 초기 감기에 쓰는 음식 치료를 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이걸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, 그래서 보통 초기 감기에 많이 쓰는 게요. 자소엽. 자소엽 아시죠? 여기서도 많이 말려서 쓰시죠. 자소엽 같은 경우는 한의학에서 우리 차조기라고도 부르죠. 그 자소엽 보라색 깻잎 모양처럼 생긴 거예요. 이건 초기 감기에 많이 쓰는 거고요. 또 자소엽을 언제 쓰냐면 소화 잘 안 될 때도 써요. 네, 흰머리 날 때도 써요. 그 이유가 뭘까요? 잠깐 자소엽을 제가 해놓은 게 있어요. 자소엽은 이렇게 생겼는데 해표약이에요. 해표약이라는 건 땀을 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성질은 따뜻하면서 매워요. 그다음에 이렇게 땀을 이렇게 발산시켜주는 효능이 있기 때문에 감기 초기에 써요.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발모에 쓴다고 나는 경우 있죠. 그거는 왜 그럴까요? 얘가 기운을 돌려서 발산시켜서 머리 끝까지 가게 하는 거야. 우리가 머리털이 안 나는 이유를 뭐라고 생각하냐면 여기에 영양분이 잘 안 가서 안 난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러면 이 끝까지 영양분을 길을 잘 뚫어주고 잘 순환이 되게 하면 머리카락이 잘 나지 않을까라고 해서 자소엽을 쓰는 거야. 근데 자소엽만 쓰진 않아요. 딴 것들과 같이 배합해서 쓰는 거죠. 근데 그렇기 때문에 자, 머리털이 나서 자소엽을 썼어요. 그죠? 여기까지 기운을 가게 해줘서. 그러면 또 어떤 질환에 쓸 수 있을까요? 상상해보세요. 머리, 손발 타는 것도 쓸 수 있어요. 근데 아까 머리를 우리 생각하면 머리에 탈모했었잖아요. 여기까지 기운을 가게 해서 여기 머리가 자라게 했잖아. 또 언제 쓰는 줄 아세요? 치매. 치매에 좋은 음식으로 자소엽을 꼽아요.
자소엽 생각해 보세요. 여기 머리 끝에 기혈을 보내주면 머리카락만 자라겠어요? 뇌도 같이 갈 수밖에 없죠. 내가 여기 들어오는데 이 사람만 보겠어요? 여기 나머지도 다 보겠지. 이 길을 지나오는데. 그런 것처럼 소엽이라는 게 어, 위로 올라 사지 말단 이렇게 순환력을 증진시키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 두피에도 좋지만 치매 예방에도 좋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얘는 기본적으로 그것도 있지만 어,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효과가 굉장히 강해요. 그래서 자소엽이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인들의 초기 감기에 많이 써요. 어, 그리고 또 하나 어, 자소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자소엽을 이제 일본에서 쓰거든요. 일본에 보면 우메보시 뭐 이렇게 마늘 같은 거 이렇게 나올 때 보라색으로 나오는 거 혹시 아세요? 근데 그게 뭐냐면 자소엽을 자소엽에다 담가놔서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매실 우메보시 만들 때 보라색으로 이렇게 막 나오잖아요. 이게 일본에서는 회 같은 거 먹을 때 그 밑에 깔아주기도 하고요. 이 소엽이 어떤 작용이 있냐면 살충, 항, 항균 작용이 있어요. 그래서 김밥 같은 거 쌀 때 깻잎을 넣으면 덜 쉬어요. 그거 아세요? 깻잎이 이 자소엽하고 같은 계열이에요. 비슷한 성미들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깻잎 같은 걸 넣어서 하면은 이 깻, 저기, 김밥을 쌀 때 깻잎을 넣으면 잘 덜 상해요. 그러니까 이 자소엽도 마찬가지거든요. 이렇게 회 같은 거 할 때 밑에다 깔아줘요. 그러면 회가 이렇게 덜 상하는 거야. 이렇게 바이러스 번식이 좀 덜 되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또 언제 쓰냐면 소화가 잘 안 될 때, 소화기성 감기에도 써요. 그래서 이 장 쪽, 위장관 계통의 감기나 감기 초기나 스트레스 질환 이럴 때 많이 쓰는 거고, 저는 실제로 이거를 많이 이제 차, 차로 티백이 나와요, 요즘.
달여서 그냥 차로 마셔도 돼요. 아, 저는 말려놨거든요.
아, 그러면은 그거 그냥 그 차로 한, 하면 되는데요. 이런 이파리 차를 드실 때는요, 절대로 이렇게 팔팔 끓여서 드시면 안
그냥 미지근한 물에
돼요. 미지근할 거 아니고 그냥 컵에 놓고 그냥 한번 끓인 물을 약간 그런 물을 좀 담가 이렇게 해서 팔팔 오래 끓이는 게 아니라 뜨거운 물을 부어서 마시는 거예요. 그 끓이면 얘는 향을, 향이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향이 다 날아가 버려서 효과가 없어져요. 이건 약재를 넣을 때도 저희는 후화하거든요. 이렇게 다 끓인 다음에 마지막에 집어넣어요. 박하나 이 자소엽 같은 경우. 그러니까 박하나 이런 것들을 넣고 끓이면 안 되는 것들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뭐 다 일일이 말씀드릴 수 없지만 향이 강하고 이파리로 돼 있는 것들은 오래 끓이는 게 아니에요. 뿌리는 오래 끓이는 거고요. 이게 다 틀려요.
음식 하실 때. 그래서 요거는 그 저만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고요. 이 생강과 이 자소엽 같은 경우, 이거 같은 경우는 소강다라고 해가지고 어, 그 조선시대 왕실에서 많이 쓰던 감기 예방약이었어요. 그러니까 영, 뭐 승정원 일기에도 보면 영조가 산행, 그러니까 뭐 제사 때문에 겨울에 밖에 나갔다 들어오고 나서 감기가 걸릴 것 같았는데, 그러니까 신하가 있다가 자기도 추운데 임금님 따라 갔다 와서 감기 걸릴 것 같아가지고 소강다를 먹었어요. 그, 근데 예방이 되더라고요. 이 영조 보고 소강다를 드시라고 얘기를 해요. 감기 예방이 좋다면서. 그게 뭐냐면 생강차를 끓인 다음에 그 생강차에 소엽을 넣어서 우려 먹는 거예요. 그게 감기 예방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감기는 다 들린 다음에 치료하시는 게 아니라 왜 이렇게 나갔다 와서 딱 감기 들릴 것 같은 거 있잖아요. 오솔오솔하고 이런 날씨, 이런 날씨에 으슬으슬할 때 있죠. 이럴 때 소강다 같은 거를 끓여놨다가 애들한테 먹게 하시고 본인도 한 잔씩 드시면 감기를 예방할 수 있는 효과가 있고요. 이 소강다 같은 경우는 조선시대 내내 통틀어서 굉장히 자주 쓰였던 감기 치료제이자 감기 예방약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를 어, 집에서도 한번 해보시면 좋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팥뿌리 총백, 이거는 아, 통양맥한다고 얘기했죠. 찬기운 없애고 얘도 감기에 써요. 그래서 집에 아무것도 없으면 저는 그냥 팥뿌리 삶아서 애 감기 기운 있으면 그냥 먹여요. 어, 그리고 뭐 마늘도 있고 생강도 있으니까 그거 조금 넣어서 그냥 먹이기도 해요. 집에 있는 게 다 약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러분 집에 있는 게. 그래서 이 손발 찬 분들한테 굉장히 효과적입니다. 그래서 집에서 수족냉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, 지금 시즌서부터 안 좋아지시거든요. 이런 분들은 이런 거 좀 잘라가지고 차처럼 달이면 매울 것 같은데 맵지 않아요. 밍밍하니 니 맛도 내 맛도 아닌 맛이에요. 약간 느끼한 느낌이 좀 있긴 하지만 먹을만 해요. 네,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음식으로서 여러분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네. 오늘은 일단은 그러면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릴게요. 이게 콩나물도 얘기가 있었고 칡 같은 것도 있고요. 아, 그 다음에 뭐 조금 하나의 포인트로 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뭐 만약 제가 이제 실제로 많이 쓰는 처방을 좀 가져와 봤어요. 설사 있죠, 설사. 네, 설사에 그 안 좋은 걸 먹어서 설사를 하시면 초기에는 바깥으로 내보내야 돼요. 그래서 그때는 막으면 안 돼요. 왜냐면 이 설사한다는 건 자체는 몸에서 아주 안 좋은 기운을 바깥으로 내보내려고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안 좋은 걸 먹었을 때 이, 삼 일 정도는 설사를 하게 내버려 두시는 게 맞고요. 영양만 잘 보충하시는 게 좋아요. 근데 이, 삼 일이 지나고 삼, 사 일이 지나서 안에 있는 게 다 나간 것 같은데 계속 설사를 한다. 이런 경우는 조절을 해, 해줘야 되겠죠. 이런 경우 너무 심하지는 않은데, 어, 심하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변이 이렇게 단단하지도 않고 이렇다 이러면 저는 조금 추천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곶감죽이 있어요.
집에서 한번 사용해 보세요. 특히 어린아이들이 왜 장염 심하게 앓고 나면 변이 단단해지지 못하면서 막 계속 설사 조금씩 많이 할 때 있거든요. 그럴 때 곶감죽 같은 거 먹이면 잘 들어요. 변이 금세 단단해져요. 그리고 이 곶감 같은 경우는 그 안에 영양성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부족해진 무기질이나 이 영양성분들을 많이 보충해 줄 수 있고요. 당분도 있고 먹는 것도 맛이 좋아요. 그래서 제가 많이 쓰는 처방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처방도 족보 있는 처방입니다. 그 제중신편이라는 조선시대의 그 음, 의학책에 보면은 어, 이 백시죽이라고 해서 곶감죽들이 나오고 있어요. 맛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집에서 응용하기 좋습니다. 아이들이나 어르신들 같은 경우 설사해서 약간 지사제를 먹으면 변비가 돼버리고 변비약을 또 먹으면 다시 설사를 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케이스들도 많거든요. 이런 경우는 가볍게 곶감죽으로 대처하실 수 있고요. 맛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좋으실 거예요. 그다음에 변이 잘 안 나오실 때는 뭐 깨죽이나 이렇게 변도 어떻게 안 나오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나중에 언제 시간 되시면 한번 말씀드릴 테지만 변이 막 동글동글하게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요. 변은 풀어져 나오는데 안 나오시는 분도 있고요. 다 변비라고 뭉뚱그려서 말하지만 다 달라요. 동글동글하게 나오시는 분들은 깨죽, 호박죽, 잣죽 같은 거 먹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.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나오거나 아니면 이렇게 덩어리로 나와도 동글동글한 게 여러 개 붙어있는 사람들 있죠. 이건 건조한 거예요. 그럼 건조한 사람은 윤기를 주고 보혈시켜주는 처방들이 좋거든요. 그래서 깨죽, 잣죽 그런 걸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다른 변비는 또 나중에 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얘기는 그럼 여기까지 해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말씀하세요.
본인.